마하나임의 시심프 통해서 나의 인생 완전 달라졌다.
합시다. 관찰, 해석, 느낌, 적용, 관해느적. 관의 해골이 느리게 적으면서 큐티했다. 재밌지 않아요? <laughs> 착해요 우리 순장님들. 자, 그만큼 우리가 큐티가 중요하다. 관찰, 해석, 느낌, 적용. 이 사 단계가 D형, A, B, C, D에서 D형 큐티가 다른 게 아니라 이 네 단계를 거쳐야 D형 큐티다. 자, 먼저 관찰하기를 봅시다. 우리 신체 중에 뭐에 해당된다? 눈. 보는 거예요. 첫 번째 보는 거. 관찰 어렵지 않아요. 관찰의 핵심이 뭘까? 본문이 무엇을 말하는가? 대략적인 느낌, 분위기, 뉘앙스 파악하는 것입니다. 관찰은요, 쭉 훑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키워드가 뭡니까? 여러 번 읽어라. 최소 몇 번? 최소 세 번은 읽으십시오. 소리내서 마음으로 손으로 읽기. 이 관찰에 있어서 여러 번 읽는데 눈으로만 읽지 말고요. 펜을 활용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유익이 있어요. 눈에 확 들어옵니다. 대조되어지는 표현, 반복되어지는 표현, 접속사 이런 부분도 중요해요. 그거는 무조건 표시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좋고, 관찰에서는 읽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 내용을 요약해라. 내용 요약해라. 어, 반복해서 읽으면서 전체 내용을 요약해라. 본문을 읽고 세네 줄로 간단하게 요약해라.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대요. 모세가 홍해를 갈랐대요. 야호, 신난다. 여기까지 딱. 이게 요약이야. 심플하게 전체 느낌만 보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이제 핵심이 뭡니까? 관찰을 했다면, 읽었으면은 내 무의식 속에 이게 싹 들어와 있거든. 이제부터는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 자, 전체 흐름을 봅시다. 우리 신체 중에 머리에 해당된다. 본문을 끊임없이 분석하고 의심해라. 여러분이 탐정이 되셔야 돼요. 어? 왜 이렇게 말했지? 이 단어를 왜 여기서 쓰지? 어, 이 사람 왜 이름이 이렇지? 왜 계속 반복되어지지? 이 접속사는 왜 여기 쓰였지? 계속해서 이 부분을 파고 들어가는 것이 바로 해석의 가장 핵심이다. 그래서 연구와 묵상은 본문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의미 파악이 핵심입니다. 익숙한 본문이어도 처음 보는 것처럼 낯설게 봐라. 아니, 우리가 너무 익숙해. 선 지식이 있으면은 어, 내 선입견과 편견이 들어가기 쉽습니다. 본문 속에서 질문 던지고 본문을 통해서 본문 안에서 답을 찾으십시오. 상상해서 찾지 말고 본문 안에서 의미 파악하고 해석을 해야 된다. 어, 여러분은 신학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어를 볼 수 있는 능력과 배경 지식을 아는 능력이 없어요. 이 차 자료가 없기 때문에. 큐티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간단하게 심플하게 해야 돼요. 평신도들은 본문 안에서 문맥 안에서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은 넘어갈까요? 나무 하나씩 쪼갠 다음에 나중에 그것을 뭉뚱그려서 숲으로 봐라. 이런 의미예요. 자, 나무를 먼저 살펴봐라. 단어, 표현, 접속사, 인물, 이런 하나하나의 저자의 의도가 담겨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파헤치는 거예요. 끊임없이 의심하는 것이 바로 나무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발견할 때에 강조, 반복, 비슷, 대조, 연관되는 것, 특별히, 어, 특별한 이런 표현들을 주목하십시오. 자, 발견한 내용을 끊임없이 적으십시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런가 하면은 숲을 살펴봐라. 문맥, 연계, 내러티브, 스토리죠. 스토리의 전개, 논리적. 서신서는 대부분 논리적 흐름에 대해서 쓰였기 때문에 접속사가 핵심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라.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으면 같은 종류끼리 묶어내는 거예요. 묶어내는 거, 숲은. 그래서 한, 어, 큐티 본문 안에 숲이 하나일 수도 있어. 다섯 개일 수도 있어. 내가 발견하기 나름이에요. 저는 어저께 본문 숲 두 개 발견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세 개 발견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이 숲을 발견하고 하나의, 어, 단어로, 표현으로 요약하는 것이 바로 숲을, 아, 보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 특별히 깨닫고 발견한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라. 본문 전체에 나, 나타난 하나님을 발견해라. 느낌을 봅시다. 느낌이란, 어, 본문 속에 실제 나의 감정을 이입하는 것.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죠. 어제 본문 같은 경우는 내가 바울이 되거나 혹은 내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되거나 혹은 내가 이방인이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어떤 느낌일까? 이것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것이죠. 정답이 없어요. 하지만 내가 해석한 것과 연결되어져서 느낌이 나와야 됩니다. 야, 진짜 하나님은 너무 사랑이 많으시다 해놓고 느낌에서 아이고 무서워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저는 키워드다. 나무를 쪼개보고 숲을 보는 그 기술이 늘어날수록 우리가 본문을 깊이 볼 수 있고 그 깊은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발견할 때 내 느낌이 풍성해지고 그 느낌을 통해서 또 적용이 달라지게 된다. 자, 넘어갑시다. 결단과 적용. 자, 결단과 적용은 신체 중에 손과 발의 액션이죠. 뭔가를 행동하는 것에 해당된다. 결단과 적용은 본문을 어떻게 뭡니까? 어떻게 생활에 적용할 것인가를 어, 다루는 것이죠. 그래서 적용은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결단과 적용은 큐티의 꽃이다. 그래서 말씀으로 인한 삶의 변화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결단을 핵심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결단은 관찰, 해석, 느낌을 통해서 도출돼야 돼요. 갑자기 내가 어 갑자기 이거 생각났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도출된 이 결단이 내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고 파워풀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적용은 개인적, 구체적, 실천 가능한 그리고 점진적이고 영적 유익이 있어야 된다.
단 실천 여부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보고서 맨날 똑같은 반복적인 아 그렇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겠다 끝, 이게 아니에요. 어, 막 너무 구황구황해 인류 평화와 뭐 우주 뭐, 뭐 뭡니까 인류 번영과 세계 평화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 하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나도 우리 은영이에게 물을 한 잔 떠다 줘야지, 이렇게 오늘 할 수 있는 거. 오늘 만나는 친구에게 반갑게 웃으면서 인사해주기. 이게 삶의 실천이에요. 말씀의 근거로. 주의! 한 번에 사람이 변할 수는 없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누적되고 누적되고 말씀을 근거로 내 삶이 조금씩 조금씩 교정되어질 때에 큰 변화가 나중에 일어나는 것이지 한 번의 변화는 없습니다. 자, 늘 하는 뻔한 적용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적용을 해라. 기억 큐티 네 개 뭐라고 했죠? 관찰, 관해, 느적. 관찰, 해석, 느낌, 적용. 관찰은 반복해서 읽고 요약하기. 자, 해석은 나무와 숲을 얘기했어요. 나무는 각 절별로 물음표를 던져라. 왜 그랬지? 단어를 볼 때마다, 표현을 볼 때마다 의심하세요. 탐구하세요. 탐정이 되십시오. 물음표를 끊임없이 던지는 거예요. 낯설게 보면서. 그런가 하면은 숲은 뭡니까? 이 나무들을 한데 엮어서 숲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느낌은 뭡니까? 내가 주인공 되는 거예요. 아, 이 말씀에 남들이 느끼는 그거 말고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아, 이 말씀은 내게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을 적어내고 마지막에 적용은 실천 가능한 것을 하라. 여러분 이게 처음에는 단계별로 할 때 좀 시간이 걸릴 때 나중에는 동시다발적으로 됩니다. 하다 보면은 실력이 쌓이다 보면은 관찰, 해석, 적용, 느낌 적용이 딱딱딱딱 유기적으로 딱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처음에는 step by step으로 한 단계 한 단계씩 천천히 하십시오.